아, 저는 이천오 년 삼월에 있었고요. 그때 당시에 제 기억에 뭐 한 이십 평이나 됐을까? 이런데 한 조직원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제가 면접을 보게 됐죠. 사실 제가 그 멘토링데이 처음에 이제 입사를 할 때 멘토링 데이가 있다는 얘기를 제임스님께서 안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주부인데 토요일 날 그때는 한 달에 한 번씩 꼭 있었고 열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두 달에 한 번씩은 발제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책을 읽는 건 좋으나 이 멘토링데이 참석하는 게 가족들의 핍박 때문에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나게 항의를 많이 했고요. 뭐 이걸 꼭 토요일 날 해야 되냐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책을 읽을 때도 막, 막 거의 네거티브한 발언도 많이 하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되게 부끄럽네요. 근데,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게 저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고 그리고 지식이 돼서 정말 성장의 어떤 동력 그리고 지탱해주는 힘 그런 것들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계시는 신입분들이나 이제 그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은 저의 초기 모습처럼 그렇게 좀, 아, 이 멘토링을 꼭 토요일 날 해야 되나 막 이런 그 불만이 좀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정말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성장하고 여러분들의 정말 그 삶에 있어서 많은 어떤 동기를 제공하는 그런 장이 되는 것 같으니 조금만 더 열심히 잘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.
저는 이천삼 년 팔월 이십팔 일 날 당근영어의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. 멘토링데이 책을 지금 이제 백 회째니까 여러 백 권의 책이 있겠지만 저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게 기억되는 책은, 그리고 감명을 준 책은 어, 시크릿이라는 책입니다. 그 부제가 Law of Attraction이라고 해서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그런 이제 부제를 갖고 있는 것인데, 어, 저에게 있어서 그 Carrotian으로서 같이 함께 성장한다는 의미는 공동의 커뮤니티에 대한 의식이, 어, 중심에 자리 잡을 때 함께 성장해 갈 수 있고 함께 발전해 갈 수 있는 그런, 어, motivation이 생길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나 혼자라고 느껴질 때는 노래 가사도 있지만 주변 한번 둘러보시고 여러분들에겐 반드시 함께 해줄 수 있고 또 함께 하고 싶어하는 여러분들 걱정해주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진 동료들, 또 다른 나, 바로 Carrotian이 있다. 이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개구리가 어떻게 걸을 수 있는 걸 상상을 했겠어요. 근데 걷게 되잖아요. 아무리 그 액션을 해도 어, 비전과 목표, 방향이 다르다면 어, 절대 쓰거나 혹은 유용을 할 수가 없죠.
It's a great day, I'm feeling good. Oh, the possibilities of what I could oh, do with the world at my fingertips. My imagination brings a smile up to my lips. Oh, fascinated, I'm moving fast. Oh, I'm optimistic as the days go past. Oh, opportunity is here for me, so come along and take a look, because I'm come up with me. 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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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up, up, up. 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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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up, up, up. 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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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up, up, up. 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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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up, up, up. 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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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up, up, up. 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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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up, up, up. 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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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up, up, up. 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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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up, up, up. We're going up.